팩트체크 앨범깡 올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겨울 앨범이 나왔네요. 일단 저는 앨범 발매일에 하트 가서 스테레오 B버전 하나랑 하우스 세 개랑 승민이 정우 마크로 샀습니다. 일단 거기서 다 까고 포카도 다 교환을 해왔거든요. 근데 영, 앨범 까는 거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사람도 많고 복잡해서 영상은 따로 못 찍고 집에 와서 지금 찍고 있어요. 너무 정신없이 까가지고 사실 앨범 구경을 못했거든요. 차근차근 앨범 구경해볼게요. 그 스테레오 버전은 미공포 분철탄 게 있어서 그냥 B 버전만 하나 샀어요. 펼치면 이렇게 있고 구성품은 이 엽서 같은 거, 저는 유타 엽서 나왔고, 어, 여기도 글씨가 있구나. 이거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랑 우표같이 생긴 게 있어요. 이거 예쁘다. 이렇게 있고 씨디, 씨디는 그 엘피 디자인이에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그 조그만 포스터, 포스터는 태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포토, 이것도 필요 없는 거. 포토북이 있는데 포토북 구경해볼까요? 처음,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음, 잘 나왔어. 이 착장이 진짜 마음에 들어. 그 정우 착장이 진짜 대박이었거든요. 정우 어딨니? 여기 있다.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어머머. 너무 잘 나왔다. 잔이 미쳤는데? 비율 뭐야? 대박. 어머머. 다들 너무 잘 나왔어. 대박이다. 어, 사진이 너무 적다 근데. 이렇게 가사도 있고. 이게 끝이네. 아무튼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스테레오 B 버전, 그리고 하우스 버전. 이건 똑같으니까 색 하나만, 아 이거 안에 구성품이 다를 텐데 일단 이렇게 있고, 이 조그마한 가족사진, 가족사진 있어. 이게 진짜 귀여워. 그리고 이 폴라로이드, 이건 마크가 나왔어. 어, 뒤에도 뭐가 있구나. 어, 처음 봤어. 귀엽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즈니랑 더 행복하고 재밌게 보내야지. 우리 시즈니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아요. 아프지 말고 지금처럼만 우리 같이 일 년을 또 보내봐요. Happy New Year to you all. 귀여워. 그리고 이게 그 집 만들 수 있는 그거 같아요. 어머, 이거 만들어봐야겠다. 그리고 씨디. 씨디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아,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아, 이거를, 이거 뭐 설명서가 없나? 여기는 사진, 사진 조그맣게 들어있고, 사진이 근데 너무 적다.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싶은데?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갖고 있다. 오, 알았어, 알았어. 이거를 여기다가 끼고, 어차피 앨범 또 있으니까 뭐 망해도 괜찮습니다.
어, 여기다가 이게 맞나? 이렇게 끼고 얘가 이렇게 지붕이 되고 이렇게 뭔가 이 엉성한 느낌. 아니야, 너무 좋아. 이게 맞아? 이게 맞나? 뭐, 뭐, 뭔가 이런 느낌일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얘를 어디다 못 끼우나? 뭐지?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뭔가 대충 모양은 이게 맞는 것 같죠? 모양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는 것 같아. 이, 요렇게? 요렇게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그리고 나머지도 이거 폴라만 보면 이건 도영이 나왔고 이건 정우. 아마 이게 재현이가 나와서 제가 정우로 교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민이. 스민이, 스민이가 이번에 진짜 예쁘게 나왔어. 일단 마크 거 먼저 뜯을게요. 이게 앞면이고 이 뒷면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뒷면. 그리고 안에는 왜 안 열리지? 이렇게 귀엽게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마크 사진 있고, 음, 뒷면은 이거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그리고 정우. 정우 스민이는 앞면 그리고 뒷면. 뒷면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빗자루 타는 정우랑 이렇게 이렇게 스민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카를 보여드리면 어제 하나 교환을 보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있는 게 스민이 태용이랑 스민이가 어, 스민이 마크, 이거 두 개는 제가 뽑은 거예요. 스민이 마크를 내 손으로 뽑았어. 그 다음에 하우스는 유타랑 태일이랑 도영이를 뽑았는데 제가 이 하우스 마크 포카를 진짜 갖고 싶어서 교환을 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있고, 스테레오는 처음에 해찬이를 뽑았는데 마크로 교환을 했다가 그 마크를 정우, 정우로 또 아무튼 어떻게 교환을 구해가지고 그건 교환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교환을 보내줄 거고, 원래 제가 정우 포카 말고는 관심을 안 갖는데 이 마크 포카가 이번에 너무 잘 나왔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 마크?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그래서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번외로 같이 앨범깡 하러 갔던 언니가 거기 하트에서 엔시티존 뭐 포카팩 같은 걸 팔고 있길래 거기에 있는 정우 컴포를 저한테 줬어요.
포카 정리를 좀 해보면 수민이를 하나 달아줘야겠다. 정우 수민이를, 아니야, 정우 팩트체크 수민이를 달아줄까? 이 팩트체크도 아, 거의 새거 같아. 이걸 달아줄게요. 지금 수민이가 집에 너무 많아. 키링 부자가 됐어. 수민이는 사실 이 뒷면이 진짜 찐인데 팩트체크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 정우도. 됐나? 어, 됐다. 그래서 이렇게 달아주고 포카를, 아, 마크 거를 어디다가 넣지? 뭔가 바인더에 넣어주고 싶은데 일단 그냥 같이 넣어야겠다. 이거는 앨범깡 하러 갔을 때 가져간 포카여서 빼고 원래 자리를 찾아줄게요. 팩트체크 포카를 다 못 모았어. 언제 모으는 거야? 그 포카마켓에서 산 게 좀 많은데 아직 출고 신청을 안 해가지고 좀 최대한 모이면 한꺼번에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그냥 여기다 넣고 이것도 여기. 얘 어디 있었지? 여기. 그리고 마크야 일로와. 마크는 일단 아 이게 셀 거 없구나. 이거는 정우 거 넣어줘야 되니까 일단 그냥 마크 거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아, 바인더래 콜북. 이거랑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분철탄 앨범 오면 그때 다시 앨범깡 영상 찍겠습니다.